입니다.
잠깐만, 좀만, 좀 로딩이 걸려.
안녕. 나오고 있어요?
네, 나오고 있어요. 3,700분 들어오셨어요, 지금.
와우. 여러분, 팬미팅이 끝이 났습니다. 오늘 팬미팅 오신 분들 어떠셨어요?
약간 delay가 있어요. 6,300분 지금 들어와 계세요. 여기 어디냐고 물어보세요.
여기가 바로 팬미팅 장소 무대입니다. 다들 잘 가고 있어요? 저희는 지금 정리 중이에요.
못 가서 속상하신 분이 많대요.
잘 안 들리네.
저도 못 봐서 너무 아쉬운데요. 꼭 못 보신 분들 위해서 다시 만날 그날을 하루빨리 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 한 5,000분 정도 들어와 계시고 팬미팅 오고 싶었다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못 오신 분들이 많나 봐요, 여기는.
아이고, 못 오신 분들은 저희가 그래도 영상 만드니까요. 그걸로라도 조금 아쉬움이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오신 분들 이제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네요. 이 돌아가시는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멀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비도 오고 많이 더웠을 텐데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요. 또 만나.
마지막으로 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 한마디만 해주세요.
여러분, 이 말밖에 생각이 안 나네요. 사랑합니다. I love you, 펭 love you.
바이 할까요?
그럼 여러분, 나중에 또 봐요. 안녕.
세비, 어떻게? 이거 누르면 꺼지나?
조심히 가.